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지금 이 시대에 음, 종말론이나 음모론을 다루는 유튜버들, 그리고 온라인 인터넷상에서 블로그나 아니면 개인 에스엔에스 다른 것들을 이용을 해서 마지막 때 종말론을 이렇게 이제 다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단들도 이제 이러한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 지금 말씀드린 유튜브나 인터넷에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가장 큰 핵심적인 이제 본질이 바로 성도들이 구원에 대해서 오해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종말론 다루는 사람들, 그리고 음모론 다루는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무슨 원한이 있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자세히 알기 때문에 뭔가 어떤 인과관계에 의해서 제가 그 사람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성도의 영혼을 죽이고 도적질하는 데 쓰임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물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지지도, 명예욕이라든지 이런 것을 의식적으로 요런 다른 목적을 가지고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성령 안에서 깨어있고 그리고 그 말씀의 빛 가운데 바로 서 있어서 그 진리를 전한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성도들이 구원에 대해서 오해하고 결국 우리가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그 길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이제 한동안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살피려고 제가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 시대에 이러한 미혹들과 이런 속임수에, 사탄의 속임수에 넘쳐나는 지금의 시대의 성도들에게 <clears throat> 모든 말씀이 다 귀하지만 우리가 바른 구원에 관한 바른 믿음, 바른 인식을 갖게 하는데 갈라디아서가 이제 어느 정도 크게 도움이 된다, 된다고 저는 봅니다. 뭐 다른 말씀에도 우리가 다 살펴야 되지만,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갈라디아서를 선택을 했고요. 이 갈라디아서를 나누기 전에 우리가 먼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인지를 정확하게, 바른 인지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값없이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조건에, 그런데 이것을 머리로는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은연중에 여기에다가 다른 조건을 섞습니다. 제일 문제가 된다고 생각되는 게 행위주의, 행위구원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머리로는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걸 알고 있지만 본인이 실제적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 그 이해가 무엇이냐? <clears throat> 구원에 대해서 내 죄와 내 허물과 연관을 시키는 것입니다. 내 죄로 인해서 나의 뭐 <clears throat> 반복되는 죄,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더럽고 큰 죄, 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허물로 인해서 나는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왜냐, 성경 말씀을 어떻게 잘못 보면은 그렇게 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게 이단들이나 종말론과 음모론을 다루는 사람들이 잘 쓰는 방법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께서 구원에 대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 휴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계시다면 그 계기를 만들어준 그 사람이 바로 사탄의 미혹의 도구로 쓰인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탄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구원은 오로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은혜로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조건에 다른 것을 절대 섞을 수가 없고 섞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우리에게 실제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계기를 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종, 다른 종말론이나 음모론 채널들을 다니시면서 구원에 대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내 죄와 자꾸 연관이 돼서 내 죄로 인해서 나는 휴거에 참여하지 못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그것은 사탄이 여러분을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을 지금 도적질하는 거고, 여러분에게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한 계기를 준 사람은 사탄에게 쓰임을 받는 겁니다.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인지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죄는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에게서 완전히 떠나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당하시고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를 없이 하신 게 아니에요. 자, 잘 들으셔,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죄를 없이 하신다, 죄를 도말하신다, 요런, 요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나에게 있는 죄의 기록을 모조리 없애신다, 없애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날 이때까지 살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런 기도 많이 하죠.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우리가 그렇게 여러 가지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항목적, 우리가 매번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항목적으로 그렇게 쫙 나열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그 기록들을 모조리 다 삭제하셨다는 의미로 죄를 없이 하셨다, 죄를 도말하셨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죄, 죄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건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를 괴롭히는 죄, 죄의 그 모양을 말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음란이라든지 속에 악독을 품는다든지, 여러분들께서는 참 그게 정말 고민이 되셔서 정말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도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의 기도와 같이 주님 내게서 이 가시를 없애주옵소서, 제거하여 주옵소서 기도한 사도 바울과 같이 내가 이런 음란의 죄를 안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죄가 나에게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내가 자꾸 형제를 미워하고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인데 내가 이러고 싶지 않습니다. 이 죄가 나에게서 없어지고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들 기도하시고 이것을 바라는 분이 많은데, 그런데 번번하게 그것이 없어지지 않고 여전히 자신을 괴롭히고 사로잡아서 반복적으로 내가 인지하고 있는 그 잘못, 그 죄를 짓는 경우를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많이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 죄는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죄의 모양, 그러한 죄의 모양은 없어지지 않아요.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또는 <clears throat> 내가 이 세상을, 이 세상에서 내 생명이 마감이 되는, 끝나는 날까지 그 죄는 항상 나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 안의 죄성으로 인한 것입니다. 우리 안의 죄성은 사라지지 않아요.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그 죄성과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성령 안에 거하고 성령을 따라 살면 이 죄성이 계속해서 억제되고 가라앉습니다. 이것을 제가 좀 쉬운 표현으로 치면은 시냇물이 흐르는데, 시냇물이 맑은 물이 흐르는데 거기서 막 물장구 치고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하면 그게 막 바닥에서 막 이제 모래 같은 것들이 일어나서 꾸정물, 흙탕물이 되죠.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가라앉아서 다시 맑은 물이 됩니다. 마치 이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안에 죄성이 바로 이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 때 이 죄성은 억제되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것이 이 죄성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고 성령을 따라 살 때. 그래서 이 죄성은 점점 우리 안에서 그 먼지가, 그 더러운 것이 물 아래에 이렇게 침전되듯이 가라앉듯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성령으로 살다가도 우리가 때로는 육으로, 나의 자아와 의를 따라 내가 육으로 전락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다시 내 속에 깔아앉았던 이 죄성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래서 다시 나에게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우리는 원치 않지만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그 죄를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죄는 사라, 이런 의미에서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형벌에 관련된 우리의 그 죄과는 이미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모두 사해 주셨습니다. 모두 지워졌습니다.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사람의 생각을 통해서 사탄은 역사를 합니다. 사탄은 사람을 미혹하고 사람에게 접근을 할 때, 성도에게 영향을 끼칠 때 강압적으로 절대 다가오지 않습니다. 생각 가운데 여러 가지 생각을 주입을 합니다. 마치 지하철과 같아요. 지하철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오가고 있죠. 그런데 그 지하철에 계속해서 머물고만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역에 들어갔는데 강남, 강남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뭐 어느 쪽으로 가던, 잠실 쪽으로 가던, 아니면 저도 지하철 탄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제 그 노선이 잘 생각이 안 나네. 강남에서 이제 또 다른 방향으로 가던, 서로 반대되는 방향을 가건, 그 역에, 내가 강남역에 갔으면 다른 역을 가기 위함이지 그 역에 계속 머물러 있지는 않죠. 지나가는 겁니다. 생각이 이래요. 우리 생각에는 무수히 많은, 지하철역에 보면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오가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그렇게 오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생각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필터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 선하고 아름다운 생각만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원치 않는 더럽고 악하고 음란한 생각도 내 머리를 지나갑니다. 이게 사탄이 자꾸 우리 생각 가운데 성도를 공격할 때 집어 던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지하철이 마치 사람들이 계속 그냥 흘러 지나가는 곳이듯이 흘려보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내가 자꾸 주시하고 관찰하고 가까이 하면, 그 생각을 놓지 않으면 그게 내 안에 증폭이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결국 사로잡아요. 내 마음에 이것이 가득하면은 결과적으로 범죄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다스리는 것이 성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죄의 모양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죄를 내게 없이 해주세요, 이 죄가 나에게 다가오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하신 분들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셨어요. 얼마나 답답하셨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예수님 만나 뵙는 날까지 그 죄는 여전히 성도님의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이 성령을 따라 살 때는 성, 내, 그, 그 내 속의 죄성이 침전되듯이 가라앉아서 나를 다스리지 못하지만 삶을 살다가 성도님이 육으로 생각을 돌릴 때, 우리가 다 약한 인간이다 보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그렇고요. 그럴 적엔 다시 그것이 올라오고 내 주변에 서성이던 그 죄가 다시 나를 사로잡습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생각에 받아들이면. 그래서 가-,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셔야 되는 거는 <clears throat> 하나님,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죄의 모양 자체가 내가 원치 않는 그 죄, 나에게서 완전히 멀어지고 떠나길 바라는 그 죄 자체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또는 내 생명이 이 땅에서 마지막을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늘 주의하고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자아와 나의 의가 나를 사로잡지 않도록, 내가 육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내가 늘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으로, 육, 육신의 생각은 성령을 거스릅니다. 또한 성령, 성령의 생각은 육을 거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늘 삶 가운데 주의하고 내가 삶을 살면서 때로는 약해서 넘어졌다 할지라도 절대 그 죄에 대해서 매이거나 그 죄로 인해서 나는 구원받지 못할 거야. 나는 휴거에 참여하지 못할 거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바로 사탄이 노리는 겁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속이는 겁니다. 사탄은 아주 교묘한 자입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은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접근해서 처음 질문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이게 말장난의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나무의 과실을 너희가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 하나만 먹지 말아라. 이것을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먹지 말아라. 이거 하나만. 그런데 말 자체로만 보면은 맞는 말이죠. 사탄이 틀린 말을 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노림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인식의 변화를 주는 겁니다. 선악과를 먹어도 너희가 죽지 않는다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처음에 질문이 모든 나무의 과실을 너희가 먹지 말라고 했느냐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반응을 하지 말아, 말고 대꾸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와는 대꾸를 하고 반응을 합니다. 이미 사탄의 미끼를 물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탄이 의도하는 대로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그리고 그것을 아담에게까지 주게 됩니다. 사탄의 미혹에는, 사탄의 공격과 그런 그 미혹에는 우리가 반응하지 말고 멀리하고 끊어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거기에 반응을 합니다. 사탄은 자꾸 우리에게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자꾸 내 안에서 옳고 그름을 만들고 그것을 따라 살게 합니다. 이것이 이제 미혹, 사람을 미혹할 때, 사람을 유혹할 적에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다 이런 방법을 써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은근히 교묘하게. 저는 이게 꼭 보험 광고를 볼 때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홈쇼핑 같은 데서 보험 광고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보면은 별 생각이 다 들어요. 물론 그 보험 광고에서 하는 얘기가 틀린 얘기는 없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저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려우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 말은 맞는 말이죠. 자, 그런데 정확하게 주십시오. 그게 반드시 나에게 일어난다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런 비극이 나에게 반드시 일어난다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보험사의 광고, 그런 홈쇼핑의 광고를 보다 보면 그 일이 마치 나에게 일어날 것처럼 생각하도록 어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를 느끼고 그 보험을 가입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사탄의 이런 미혹과 유혹이 바로 이런 느낌입니다. 말 자체는 틀리지 않아요. 말 자체는 틀리지 않으나 의도가 사람에게 어떤 생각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면을 주시를 한다는 면에서 저는 보험 광고를 한 번씩 볼 때마다 제가 그런 생각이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묵상을 제가 하게 됩니다. 사탄은 지금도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속이고 결과적으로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고 믿음의 경주를 도중에 이제 포기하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게 바로 우리 아버지의 마음인데, 결과적으로 사탄 마귀는 우리가 이 영생에 이르지 못하도록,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속이지 못해서 안달이 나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이제 우리가 바른 구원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든든하게 단단하게 다지는 그러한 영상들로 계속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영상의 핵심적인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구원에는 그 어떠한 것도 섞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내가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경의 군데군데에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이 존재하고 죄의 삯은 사망이고 이런 말씀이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왜 그렇게 기록이 되는지 말씀의 기록 의도를 바르게 알아야 돼요. 근데 그 의도를, 의도를 살피지는 않으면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에는 형벌이 따른다. 심판이 따른다. <clears throat> 이것이 성도들의 생각을 자꾸 사로잡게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벗어나지 못하고 그 생각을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흘러가도록 지나가도록 놔둬야 되는데 그 생각에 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내 마음에 가득해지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나에게 구원에 대한, 휴거에 대한 두려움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그렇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말론과 음모론 다루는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왜냐? 당신의 귀한 영혼들을 도적질하는 데 쓰임받았기 때문입니다. 알고 쓰임받은 사람도 있고 모르고 쓰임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습니다. 진리 안에 그 사람이 모르고 만일에 성도들을 미혹해하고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게 만들었다면 모르고 그랬다, 그랬더라도 그 사람이 성령 안에서 깨어있지 못하고 자신의 의를 쫓아 그러한 것에 스스로가 사로잡힌 겁니다. 그래서 본인은 깨어있다 생각하고 본인은 진리를 말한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성도들의 그 구원에 대한 부분을 흔들리게 만들고 사탄에게 제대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에는 다른 조건을 섞을 수 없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든든하게 집을 세우십시오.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의 핵심 또 하나, 죄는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아요. 사라지지 않아요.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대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지옥불 형벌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치러야 될 이 죄에 대한 삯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 더 이상 갚아야 될 게 없어요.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우리 뭐 대가를 치러야 될 게 더 이상 우리에게 남아있지 않아요. 그런데 속이는 겁니다. 이것을 성도님들께서 분명히 기억해 주시고 다음 영상부터는 갈라디아서 말씀을 전체적으로 살피면서 바른 구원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확고히 다지는 그러한 시간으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